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권한 대행 중인 한덕수, 당신의 고객은 누굽니까? 한덕수 대통령 권한 대행이 오늘 임시 국무회의를 열어 야당 주도로 국회를 통과한 양곡관리법과 농업재해보험법 등 농업사법, 그리고 국회법 개정안, 국회증언감정법 개정안 등 6개 법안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거부왕 윤석열의 25번 거부권에 6개를 더 얹었습니다. 권한대행 한덕수에게서 거부왕이자 내란 수괴인 윤석열의 그림자가 어른거립니다. 조국혁신당은 고객 감동, 대통령 권한대행 서비스로 단 한 분의 고객, 윤석열에게 정성과 사랑을 담아 거부권을 행사한 한덕수에 유감을 표합니다. 한덕수의 권한대행 서비스에 만족한 고객, 윤석열 측도 한 대행이 기특했는지, 권한을 남용해 거부권을 행사하면 묵과하지 않겠다는 야당을 향해서 권한대행 탄핵안을 국회에서 통과시키면 헌재에 위헌소송 등을 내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대응 카드를 내놓았습니다. 거부권은 적극적 권한이고 임명권은 소극적 권한입니다. 국회 추천 몫의 헌법재판관 3명을 임명하는 소극적 권한조차 주저하는 한덕수 대행이 적극적 권한을 행사하는 건 모순입니다. 스스로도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조국혁신당이 윤석열의 거부권 25개에 6개의 거부권을 보태고 마음 졸이고 있을 한덕수 대행에게 국민의 명령을 전하겠습니다. 첫째, 국회에서 헌법재판관을 추천하면 바로 임명하십시오. 둘째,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을 즉각 공포해야 합니다. 만약 내란, 김건희 특검을 거부한다면 당신은 바로 탄핵입니다. 탄핵되면 내란의 공범으로 역시 바로 체포될 겁니다. 그러니 권한 대행 서비스의 고객을 누구로 삼아야 할지 현명하게 판단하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 일당일지 아니면 대한민국 국민일지 말입니다.